민주통합당 한명숙 대표는 현 정권의 실정을 강하게 비판하며 정권의 부정부패에 대한 이명박 대통령의 사과와 내각 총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정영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통합당 한명숙 대표는 오늘 서울 영등포 당사에서 대국민 기자회견을 하고 이명박 정권은 실패, 무능의 극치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한 대표는 이명박 대통령 측근 친인척 비리 사건과 사대강 사업 등 실정을 일일이 거론하며 현 정부를 식물 정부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어 지금의 정부는 앞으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다며 이명박 대통령의 사과와 내각 총사퇴를 주장했습니다.
국민 앞에 사죄하고 청와대가 알고 있는 모든 진실을 고백하십시오. 무책임하고 무능한 내각을 총사퇴시키고 전면 교체하십시오.
새누리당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해서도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다며 가시돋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박근혜 비대위원장은 조수석에서 침묵으로 이명박 정부를 도왔습니다. 모르는 척, 아닌 척 숨지 마십시오.
새누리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서는 청와대가 고의로 감추려 했고 검찰도 사건을 밝히는 데 주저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대표는 이번 총선에서 모바일 국민경선을 통해 공천혁명을 이뤄 정권을 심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CBS 뉴스 정영철입니다.